기억해야 돼. 하나, 둘, 셋.
동글뱅이 하다.
이게 뭐지?
이거는 진짜 이유가 없어요.
진짜?
네, 큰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파트가 나와요.
말해봐요. 동생이 말해봐요. 채령이가. 없기는.
언니가.
없기는 언니.
그런 거죠.
아!
옆에 사람이
역시 센스 있어.
이제 그게 그렇게 귀엽더라고요.
해피네이션.
나 근데 연속으로 6장 맞은 거 처음이야. 나 내가 미워? 아니 나 미워.
하나, 둘, 셋. 야, 진짜 똑같다.
하나, 둘, 셋.
2, 3.
Super cute.
아, 진짜 왜 예쁜 척하는 거야?
진짜 너무해. 한 번도 안 쳐다봐줬어.
어때? 얼굴을. 맞아, 저 고집쟁이에요.
언니가 틀렸었지. 이번에도 언니가 틀렸었지.
고집쟁이에요.
레몬이다.
연락 한 번 해.
안 돼. 아니야? 응. 유자다. 맞았어.
멤버들 생방 올라가죠.
맛있다.
가족 운동을 하는데 흥이 안 나면은 이게 말이 되겠니?
맞아, 맞아. 아주 흥이 나는구만.
근데
어디 우리 막내 재롱 좀 보자고.
아! 하나만 시켜, 하나만.
엄마.
아! 진짜.
아 진짜 몰라. 짜잔. 짜잔.
야, 나 무서워, 근데 이거. 내 손인데? 야! 이거 어떻게 했어? 진짜 무서운데?
세세요. 10, 9.
옆에 예지 씨 같기도 한데 예지 씨 맞나요? 예지 씨.
네.
아.